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그냥 갑자기 시시콜콜한 이야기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마이크를 켜게 됐습니다. 누구도 빠르게 넘어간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거 오랜만에 한다, 그지? 제가 방금 해장을 하고 왔습니다. 해장을 하고 왔어. 어제 너무 과음했어. 근데 과음을 할 수밖에 없게 어제 투네이션이 너무 터져가지고 <laughs> 계속 먹다 보니까 많이 먹고, 그리고 해장국도 먹으라고 막 해장국도 막 사람들이 해장국 가격도 막 돈도 막 주고 그래서 방금 해장국을 먹었어요. 그래서 원래 목표는 좀 약간 중식으로 먹으려고 했어. 짬뽕이랑 군만두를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밖에 나가니까 바로 비가 오는 거야. 비가 조금씩 보슬보슬 떨어지다. 그래서 우리 동네 18초 거리에 맛있는 해장국집이 있거든. 그쪽으로 바로 갔지. 왜 18초인지 아니면 내가 그걸 실제로 재봤거든. 내가 그거를. 달리니까 18초 딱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 18초 되는데 딱 가갖고 이모 해장국이요 이래갖고 해장국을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늘상 뭐 느끼는 게, 술 먹는 사람들은 내가 한 말 뭔지 알 거야. 그 술 먹은 다음 날에 해장하는 그게 와, 그게 진짜 보너스 스테이지거든. 먹으면서도 이게 섹스지 이러면서 옴냠냠냠냠냠 먹고 있었는데, 되게 대조되는 아저씨 두 명을 봤어. 그 마른 아저씨인데 나보다는 한 60 환갑은 되는 것 같아. 두 분 다 환갑은 되는 것 같아. 그래서 한 아저씨가 계속 시끄럽게 밥을 먹고 있는 거야. 근데 스피커폰을 틀어놓고 해장국에 이미 소주를 까고 계시더라고. 그러면서 막 소주를 먹는 거야. 그러면서 얘 대화 내용도 되게 가관이어서 별의별 대화 내용이 다 나왔어. 막 누구한테 전해서 내가 어제 뭐 내가 엊그제 한 다이를 쳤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laughs> 그리고 그 새끼 몇 살이더래요 <laughs> 이런 얘기도 나왔고, 일단은 내가 보기엔 나올 수 있는 얘기는 거의 다 나와서 그 짧은 시간에 다 나왔거든. 그리고 스피커폰으로 계속 누군가랑 이게 통화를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좀 이게 시끄러워가지고 내가 아재요 좀 닥치고 묻소 라고 얘기하기까지 <laughs> 얘기가 올라왔는데, 내가 근데 요새 요 근래 내 얻어맞은 전적이 있잖아. 내가 여기 귀띠 세대 맞은 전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나도 그냥 꾹 다물고 있었지. 그리고 지금 뭐 정신이 뭐 말짱하니까 아직 술이 조금 덜 깨긴 했지만 가만히 있었는데, 근데 그 아저씨가 계속 전화를 하는데 그 스피커폰이다 보니까 그 대화 내용이 다 들리는 거야. <laughs> 다 들리는데 억수로 짠하대 그 아저씨도. 뭐 막 내가 뭐 이러고 이러게 하는데 상대방들이 이 아저씨와의 대화를 꺼리는 게 느껴지는 거야. 누군가는 안 받는 경우도 대수고. 그러더니 이제 에이씨 막 이러더니 아저씨가 기록에 나가면서 그 해장국에 소주를 이거 외상이요 이러고 가더라고. 그냥 가더라고.
그 주방에 있는 이모들은 그게 굉장히 익숙한 듯이 보였어. 상습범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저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고 행패 부리니까 그냥 빨리 먹여서 보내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근데 공교롭게도 내 옆에 있는 아저씨는 두 명은 비슷한 연배로 보였거든. 근데 일단 아저씨들이 그 좀 패션 감각이 조금 있었어. 한 아저씨는 약간 빠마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진짜 백종원 같은 느낌, 진짜 백종원 같은 느낌이었어. 인상도 약간 백종원 아저씨 같은 느낌이었고, 약간 허허허 그러면서 약간 그 하마 닮은 거 있잖아. <laughs> 얼굴이 약간 그 애기 하마 그런 느낌에 또 이게 셔츠에 폴로티 입고, 그치? 근데 이게 좀 푸짐하게 좀 조금 배 좀 나왔고, 그래서 그 아저씨는 나름 비싼 걸 시켜 먹더라고. 오징어 숙회도 파는지 몰랐는데 오징어 숙회를 팔더라고, 그 가게에, 해장국 가게에. 그래서 오징어 숙회랑 뭐 이모 뭐 막걸리 하나랑 뭐 그리고 소주 이렇게 먹으면서 이게 살살 얘기하는데, 근데 그 아저씨는 일단은 매너가 되게 좋았어, 옆에 있는 그 아저씨들은. 그래서 단골인 것 같더라고. 그 이모들하고 되게 친하더라고. 이모들이 되게 빵긋빵긋 웃으면서 어 그래요? 막 이러면서 이렇게 반겨주더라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근데 옆에 그 아저씨가 있고 그 맞은편에 그 아저씨를 보니까 그때 딱 그 생각이 들어서, 그 아저씨가 마지막에 막 전화하다가 막 안 받고 에이씨, 막 이렇게 씨발 이러다가 나오면서 여기 외상이야 이러고 나갔을 때 그때 느낀 게, 와, 저 아저씨는 진짜 좆됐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야, 저 아저씨는 진짜 인생 좆됐네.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진짜 좆됐다 이거는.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인생을 한국 사람들은 좀 빨리 쇼부를 지려는 경향, 우리는 정해진 레일 위에서만 움직이고 그걸로 측정받고 그걸로 평가받는 그런 경향이 강하고, 그리고 인생이란 거는 따지고 보면 좀 이게 긴 여행에 내가 많이 비유를 하잖아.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롱텀으로 봐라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근데 그것도 그런 것 같아. 그 내가 정신이 건강하고 몸이 건강하다면 상황을 언제든지 반전시킬 수는 있어. 뭐 드라마틱하게 반전시킬 확률은 적겠지만 그래도 내가 뭐 어디까지 떨어진다고 했을 때 그걸 탈출할 수는 있거든. 근데 와, 늙어서 저러니까 저건 진짜 답 없다 싶은 거야. <laughs> 저건 진짜 답 없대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 그러다 보면서도 물론 그 두 명이 자란 환경은 달랐겠지. 뭔가 불평등했겠지만, 근데 우리는 똑같은 시간을 살잖아. 똑같은 시간을 살기 때문에 옛날에 마윈이 그런 얘기를 했잖아. 그 40살까지 가난하면 그건 네가 문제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그리고 빌 게이츠도 그랬잖아. 빌 게이츠인가? 그래서 태어날 때 가난하게 태어난 건 네 죄가 아닌데 죽을 때 가난하게 죽는 건 너희 죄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결국에는 노인이 되었을 땐, 우리가 늙었을 때는, 늙으면 체력이 빠지고 정신적으로도 약해진단 말이야. 내가 그걸 좀 요새 많이 느끼고 있고, 호르몬이 빠지니까 그게 느껴져. 야, 이때는 왜냐면 뒤집을 기력 자체가 없는 거야. 뭔가 상황에 대해 가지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자기 상황이 못마땅하잖아. 그러면 보통 이런 상황에서 내가 말한 것처럼 괴물이 되는 거지. 아까 말했던 그 해장국집에서 으름장 놓고 외상한다고 <laughs> 당한 아저씨처럼 그렇게 괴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그 옛날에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 뭐 여자들은 뭐 싫어하는 사람도 많지만 나는 그걸 되게 많이 봤거든. 근데 거기 지금 나오는 우리 동훈이, 박동훈으로 나오는 이선균 지금 마약하고 지금 <laughs> 뭔가 시끌시끌하긴 하지만, 근데 극중에 나왔던 동훈이가 뭐 특별하진 않지만 그래도 되게 어른답게 행동을 했잖아. 그래도 어른스럽게 행동을 했잖아, 박동훈이라는 사람은. 근데 지금 와서 보면 그렇게 그 어른답게 행동하는 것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종종 하던 얘기 있지. 그냥 우리가 살다 살더라도 골드리그까지는 가자. 그리고 최악은 <laughs> 되지 말자. 괴물은 되지 말자. 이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이게 그 시점이 판가름이 난 게 늙고 기력이 없어질 때 그 상황이 만약에 진짜 아까 말했던 그 밑바닥 수준에 머물러 있다면 그거는 정말로 좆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 물론 그 상황에서도 뭐 멀쩡한 정신이랑 체력이 있다면 극복해낼 수 있겠지만 근데 보통 노인이 되면 체력이 빠지거든. 노는 것도 힘들어서 못 논단 말이야, 지금. 지금 우리 아버지도 그렇단 말이야. 근데 다행히 우리 아버지는 뭐 이것저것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 실제로. 그래갖고 별 문제는 없는데 그냥 오늘 이렇게 해장을 하는데 딱딱 두 명의 인생이 너무 대조적인 거야. 같은 연배인데. 그리고 흡사 그 뭔가 행패 부리면서 그지 떼쓴 아이처럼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피해가는 그 아저씨를 보니까 그냥 그 아저씨 인생이 뭔가 굉장히 측은해 보였어. 근데 측은해 보였지만 또 동정은 안 가. 마치 그 유튜버 중에서 그 김용호 같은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김용호보다는 훨씬 측은했던 것 같긴 한데 <laughs> 김용호는 아무도 슬퍼하지 않잖아. 그런 생각이 문득 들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별거 없는 시시콜콜한 이야기인데 원래 내 유튜브 이런 거 가끔씩 이 얘기했잖아. 미지근한 이야기 한 번씩 해야 했는데 그냥 오늘 방금 다녀온 진짜 이게 따끈따끈한 이야기, 한 시간도 안 된 <laughs> 이야기 이게 그냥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와, 저 때는 진짜 좆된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부디 여러분들의 인생을 진짜 좆되게 방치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내가 기력이 빠지고 그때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는 늙어가지고 늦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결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laughs> 야, 결혼도 마찬가지다. 보통 여자들 늙고 힘없으면 힘 좀 빠지고 체력 딸리면 아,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하지. 야, 그땐 늦는다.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아무쪼록 여러분들 공정거래 잘해가지고 좀 그래도 우리가 최악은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 오늘 저녁은 통관자살 그거랑 술 먹방 준비돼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빨리 술 들고 이렇게 와가지고 저녁에 한 10시쯤 뭐 그때쯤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참여해서 우리 술이나 같이 먹읍시다. 여튼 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진짜 여기까지고 내일 아니구나. 오늘 저녁 7시 영상 또 올라올 거야. 이거 그냥 올린 거니까. 아, 저녁 7시 영상 또 뭐 하지, 씨. <laughs> 그래서 저녁 7시 영상 보고, 그리고 그거 만나고 또 저녁에 또 이제 술 먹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